그래 주님의 사랑까지 가득 였는기라. 할렐루야.
하늘의 천사들이 하늘의 영양제를 갖다 넣었나 봐요. 너무 맛있어요.
할렐루야. 아멘.
<laughs> 어?
나 빼고 나면 아무것도 없잖아요.
야,
저기 어떤 김장은 살아서 못 들어갈라 그래요.
아우 맛있어.
가지 말라고 잡어.
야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요.
끈게.
목사님 이거 보세요, 이거. 와, 할렐루야.
봐봐.
<laughs> 어?
그거는 붙여갖고 여기다 요. 많이 붙여갖고.
예.
응. 그 서경호 목사 빽빽한 사람 굶고
와.
어이,
살쪄보라고.
그래, 서경 목사님.
그러니까 이거 뚜껑 덮어버려라. 이건 비닐 오지 말고, 잉?
서경 목사님 이거 잡수고 건강하시고 뭐 묻었어요.
비닐 오지 말고 그냥 이거 시래기 위에다 시래기 했으니까 그냥 덮어.
교회를 더 많이 주세요. 이거.
그냥 덮어도 돼.
교회를 더 많이 리모델링 하시기 바랍니다.
크고 적은 거 좋은 거는 여기다 요.
또 이제 통 하나 갖다 놔. 그리고.
우리 이쁜 서경호 목사님 드려야 돼.
야,
어? 서경호 목사 있어. 이쁜 거. 목사님.
밑에잖아, 밑에잖아, 밑에잖아.
이쁘고 멋있는 사람이 있지.
이거를 의자를 이렇게 놓고 힘들지.
있어요.